반갑습니다. 어, 오늘 넥타이를 메고 있는 사람이 저 혼자인 것 같아요. 다들 다 넥타이를 풀고 계셨는데 제가 점심 때 손님하고 약속이 있어서 어, 넥타이를 맸습니다. 양해해 주시면 감, 감사하겠고요. 어, 앞서 어, 소개받은 어, 경영혁신실 실장 황각규입니다. 어, 저는 뭐, 어, 잘 아시는 대로 롯데 엑셀러레이터 이사회 의장입니다. 어, 제가 의장을 어, 자원을 했는데요. 그 이유는 어, 오늘처럼 이런 자리에 에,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에, 또 세상의 변화를 직접 저, 체험하기 위해서 어, 이사회 의장을 자원해서 어, 맡게 되었습니다. 어, 작년 구월 칠일에, 칠일에 저 첫 번째 데모데이가 있었고 또 오늘 어, 두 번째 데모데이가 어, 있습니다. 어, 지난 일 년 동안 어, 삼십 개의 기업을 선발하여 저희들과 같이 이 동고동락을 하였고 또 지금 제삼 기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뭐 페이스북에 들어가 보시면 어, 모집하는 걸 알 수 있고요. 아시는 대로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그 매일 아침 일본 경제신문 기사를 보는데 어, 일본의 그 삼 대 그 무역회사의 하나인 미츠이 물산에서 어, 사내 그 저희들 뭐 엑셀러레이터처럼 이제 사내 에, 벤처를 육성을 하겠다라고 해서 어, 기사가 나온 걸 봤습니다. 어, 그런 걸 보면 어, 저희들처럼 뭐, 어, 롯데 제조, 그다음에 유통, 그다음에 관광 서비스 이런 서비스 분야뿐만 아니라 심지어 무역회사들도 이런 그, 어, 사업 발굴이라든지 이 벤처에 대한 열망이 강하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아무튼 그 오늘 발표를 맡게 된, 어, 여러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열정을 직접 보게 돼서 기쁩니다. 뭐 아시는 대로 지금 뭐 어제도 대선 주자들 뭐, 어, 디베이트가 있었습니다만 뭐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야기가, 어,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그룹도, 어, 그에 못지않게 저희들 이제 사내에 유망한 아이디어를 모집을 해서 이제 벤처를 육성하려고 하고 있고, 또 아울러서 조금 전에 소개된 이진성 사장의 그 롯데 엑셀러레이터를 출범을 해서 지금 이제 삼 년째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아무튼 그 저희 롯데그룹으로서는 여러 가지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, 이제 서비스 산업이라는 게 흔히들 말하는 뭐 아이티라든지 이런 첨단 산업은 아니지만 이 서비스를 하는 과정에서 고객과의 접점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어, 접점이라든지 또 컨택을 하는 과정에서 어, 여러 가지 또 다양한 혁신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과정에서 오늘 여기에 오신 그 투자자 분들과 또 롯데그룹의 임직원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어, 들어보시고 또 투자도 많이 해 주시기를 어, 당부를 드립니다. 어, 아무튼 그 저희 그 그룹의 입장에서도 저도 저 자신을 포함해서 어, 앞으로 진행될 어, 기술 혁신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고, 어, 제가 그 음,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유니클로라는 회사가 이제 에스피에이 이 글로벌 그 넘버 쓰리 브랜드인데, 어, 저번 이번 달 칠 일 날 그 일본의 오다이바에 있는 그 아리아케라는 지명이 있는데, 예, 거기에 가서 그 물류 창고 위에 그 오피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예, 창고가 가로가 백 미터, 세로가 백, 이백오십 미터 되는 창고 육 층에다가 새로운 오피스를 만들어 놨는데, 그 오피스가 유니클로 시티라고 해놨는데, 회사의 모토가 이렇, 이렇습니다. Digital Platform Retail Compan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정보를 어, value chain에 있는 모든 점포, 고객, 그 다음에 생산, 본부 모든 정보를 다 어, 보이게 하고, 그 보여진 정보를 가지고 고객들을 어떻게 하면 어, 저희 매장 또는 저희 이 플랫폼에서 많은 구매를 하고 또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냐 하는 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, 단순히 뭐 첨단 아이티 기업이 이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게 아니고 어, 전통 재래 사-, 산업에서도 여러 가지 이 혁명을 이끌 수 있는 길이 있다 하는 것을 어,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뭐 여러 투자가들께서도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, 어, 보시고 또 많이 투자 좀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고, 또 롯데그룹의 임직원 여러분들도 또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투자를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. 그리고 또 피티를 하시는 분은, 어, 열정적으로, 어, 잘 피티를 하셔가지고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기를 당부를 드리고요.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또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셔가지고, 어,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